그냥 무난한 거 합시다. 애매해서. 하... 뭐? 아니 잠깐만. 솔직히 이거보단 요게 더 쉽거든? 내 생각에. 이거나 가자. 아... 공허지원군. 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 야, 아바투르 발레리안이면 좀 감 안 잡히는데. 어느 정도 쓰려나?
업그레이드 완료.
황금! 오, 개꿀. 아이고. 일, 이 라운드 다죠? 음. 왜 다 저그야? 일단 과부 싶고. 황금! 까비. 나 벌려가지고 떼면 되니까.
군단이 자라난다.
공허지원군에서 무슨 업이 나올까? 뭐야? 저걸로 업을 갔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협상을 승낙을 할 수밖에 없고. 어... 보사집, 아 잠깐만, 동료관도 있네?
계속하시죠. 에잉. 이거 돈이나 더 가져가자.
어이, 잠깐이시지.
능력원. <clears throat>
군단이 자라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으아! 시즌. 음. 시즌? 하! 아니 겁나 저거만 나오네 지금.
어이, 잠깐이시지.
빨리 오래 달려야겠다. 천삼백 미만까지만 하고 바꿔놔야겠네 위치를. 아니면 팔던가.
군단이 자라난다.
일단 저 시즌업은 뭐 저걸 가면 좋죠. 황금함대. 역시 시즌. 소환진?
업그레이드 완료.
소환진? 음. 후아? 소환진. 오발해야지. 고, 고사도 집었고. 소환진 일단 가지고 가면서 생각을 해보자.
군단이 자라난다.
어우 뭐야, 이거 심각하게 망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어휴 이거 뭐야, 어? 암흑기사 덱이네. 아이 젠장. 암흑기사 너무 싫어. 얘는 이제 화염차 문제고.
뚠뚠 루루루루루. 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에? 히오스 히오스.
살루킨 쿠아라키.
Oh my god. 잠깐만, 이거 팔면 요, 요쪽으로 들어가고. 음. 아, 천팔백. 음, 괜찮아. 여기로 들어가. 공허수정 오구막 팔, 오.
작전이 뭡니까?
음.
군단이 자라난다.
명령을 달라.
헉!
우리의 임무는
와우.
어이, 잠깐이시지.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신이다. 다 찾았다, 다 찾았다, 다 찾았다. 에너지만 잔뜩 먹여주면 된다. 이제. 공격원에 <laughs> 무수하게 많은 에너지의 요청이. 공허지원군? 아, 뭐 더 이상 이제 넣을 업도 없는데 이거나 할까요? 오.
정의는 실현되리라.
십일, 십이.
사기나규
음.
군단이 자라난다.
반드시 복수하리라.
다음 턴에 넣어야 돼, 할 거면.
위상 수정 충전.
오, 십이, 십이. 어? 아, 과부하 있었네. 여기다 쓰면 되겠다. 아, 근데 이거 봉인 바를 수 있나? 바르는 게 맞나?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스카이토스 출발합니다. 아, 근데 바이오닉 바이오닉 유리대포 바이오닉, 거기다가 보호막 충전 바이오닉, 레이너 신속생산 바이오닉. 위험하다 이거. 위험하다, 위험해. 아, 이거 뭔가요? 이걸 찾았어요. 후아, 어서오세요. 세스코 좀 빨리 빨리 부탁, 세스코. <laughs> 그거 보고 왔구나. 아, 시청 감사합니다.
쉬운 일이죠.
어, 쉬운 일이죠 이러는데 어떻게 늘 수 있냐? 쉬운 일이랍니다. 아, 쉬운 일이죠. 무지막지하게 쉬운 일. 요거는 이거를 옮기는 게 맞고, 이러면 육, 십육, 칠, 오, 사 짚고 공호정군. 아, 공어 쓰레기. 괜찮아, 사소해. 공어 쓰레기라니 이게 무슨 소리요. 아니, 딴 거? 어? 아이, 저거 말고 진짜 의미 없잖아. 넣어서 뭐 할 건데. 원시뮤탈 가다가 터져요 그냥. 와, 원시뮤탈에 쉴드 씌우는 건 볼 수 있겠다. 어. 아휴. 아니, 하라는 메카는 안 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아카 센데?
오, 토스 너무 강한걸? 근데 여기 소환제는 못 찾아가지고 원시적을 안 찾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 알다리스 알다리스 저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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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다리스 알다리스. 아, 근데 이거 업글 주기가 좀 애매하네. 황함에 더 좋은 업이 없어 이제. 동력원을 팔고 하... 그러자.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좋은 생각이다. 근데 투력이 뭐 날라가긴 했는데 괜찮겠지. 공호함대 잔뜩과 후로토스 삼천 투력이면은 뭐. 아, 근데 나 투력 막 이천 넘어가는 순간 이제 화염방사병에 뭐 몰입했나 존나 아까워. 투력 너무 아까워. 나머지 업은 알다 줘야 되나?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뭣? 으악! 히오스다. 날 히오스로 납치해 가려고. 절대 절대 납치당하지 않겠다. 음. 야, 정찰기 체력이 삼백이네. 공허포격기도 많아 지금. 완전 스카이토스인데요? 바이바이.
영원하다.
쉬운 일이죠.
쉬운 일이죠. 어? 이요? 호호. 어? 나니? 에너지가 잠깐만. 아.
공허는 무슨 생각이십니까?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음. 알다. 구.
어이, 잠깐 아저씨.
구, 오. 음.
여기도 공허수정, 예본, 소환진, 급파. 애매하다. 공허함대 황금 안 나오나? 몇 개야? 스물네 개밖에 안 되네요. 역시 육 렙은 잘된 선택이야.
소환 완료. 짠!
아니? 어? 잠깐만, 재구축. 아니요, 안 나와요. 그래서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반장? 원시뮤탈 반장. 그런 거 필요 없고 죽어라 저크. 이게 바로 정화 광선이다. 정화빔. 정화빔. <laughs> 잠깐만, 하나 더? 너무 좋은데? 어? 나 강림.
어이, 잠깐지 시지.
야, 알다 황금 진짜 오랜만이다. 음, 시즌. 얘도 이제 박자. 응축. 어디서 공허 함대 안 나와주나. 구, 이십이. 공허 함대를 이쪽으로 옮겨야겠는데? 얘랑 다음 턴에. 음, 한 개 뜬 거 아까 그냥 원시 저거 나와가지고 나 버렸어. 원시 둥지탑은 진짜 에바지. 야, 이제 불멸자 두 개씩 나옴. 잠깐만, 이러면은 요거, 어? 여기 에너지 올라가네? 여기도 올라가냐? 여긴 안 올라가고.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뭐야, 얘 왜 업이 없어? <laughs> 우리 시대 갓게임이래. 아, 어이가 없다.
당연히 제가 진짜 토스죠. 질 수가 없습니다. 중폭 없는 정의의 거신 따위. 압도적으로. 야, 근데 뭐야, 공허 포격기가 더 세네? 뭐야? 폭풍함이 예열할 시간은 안 주잖아. 뭐 임마? 거절. 아, 보물사냥꾼. 어! 어르타니스! 황금인데! 황금인데! 키사마! 삼천이백. 삼천육백. 한번 돌려봐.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당장 보는 게 세가지고.
어이, 잠깐 아저씨.
위상 수정 충전.
눈물을 머금고 어쩔 수 없다. 음. 뭐? 맛이 없네요. 아르타니스 황금 들어는 봤나. 화폭.
소환 완료. 짠!
소환 완료. 짠! 뭐? 이게 뭐야? 중폭? 아니, 승천자 되게 많네.
도움이 필요하다.
아니야, 나 저번에 그 시즌 네임 받고 자멸한 사람을 기억하기 때문에 절대 그런 짓 안 합니다. 난 알아, 사람이 누군지. 아, 우리 다시 전장할까요?
우리가 전진할 곳은
응? 아르타니스 복사 되잖아.
아이언의 빛을 내뿜어라.
아, 알타 복사.
소환 성공.
아니, 영웅 불멸자 복사.
역시 그 종족.
휠체어를 타도 남아있다고? 이게 말이야? 우와, 신인가? 미친 황금함대가 몇 대임?
어이, 잠깐 아저씨.
<laughs> 너무 즐겁고. 에, 어차피 에너지 똑같구나. 아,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칼날여왕. 지가 칼날여왕이래. 칼날여왕 두 번 얼면 뭐 할 수 있죠? 대구축 왜 씀? 아르타니스 황금 쓰면 되는데? 오야. 와. 이게 실력? 이것이 실력이다. 사기치는 실력. 아, 아르타니스 몇 턴 키웠다 만 이천임. 오야. 폭풍 사십팔, 다섯, 오십삼, 열, 육십사. 이게 진짜지. 영웅불멸자 아홉. 오케이, 지지. 요것이 황금 함대 아닙니까?